박수 쳐주세요. 박수! 끝나기 전에 눈물이 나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아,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아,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와, 아니, 좀 하시는 일이 많으시잖아요.
네.
혹시 그 중에 가수도 있는 건가요?
전혀.
전혀 아니세요?
네, 저는 어, 오늘을 위해서 노래 연습을 좀 했는데 노래는 안 되고 춤은 좀 됩니다.
네. 네. <laughs> 준비하시면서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부분이 있다면요?
어, 안무인데요. 어, 그 포인트 뭐 이런 거라든지.
네. 네. 어, <laughs> 네.
네, 포인트 안무. 네.
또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이제 참가자분 대기하실 때 보니까 이제 의상 컬러가 가장 강렬했습니다. 혹시 뭐 오늘을 위해서 준비하신 거예요?
네, 오늘은 어, 제가 대상을 노렸지만 아까 리허설 하는 거 보니까 어, 너무 잘하시는 분이 많아서 일단 인기상으로 네, <laughs> 가겠습니다.
네. 아, 그 의상으로 네, 인기 점수를 얻겠다.
네. 네.
그렇지만 또 이걸 안 물어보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네.
몇 등 예상하십니까?
어, 일 등이죠.
네?
네.
<laughs> 아니, 조금 전에 뭐, 조금 전에 리허설 할 때 쟁쟁한 분 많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우승. 어쨌든, 네, 그래도 우승을 꿈꾸고 있습니다.
네. 반드시 그 꿈 이루어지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